안녕하세요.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빨개서 예쁜 아주 그냥 독특하죠? 보카사나라고 하는 고사석화예요. 요 아이가 보카사나랍니다. 보카사나는 이렇게 빨간 콩알처럼 이렇게 자라는 볼록볼록 올라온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 모양으로 철화 형식을 띠는 아이들도 있고 두 종류거든요. 뭐 나름 독특함이 다 틀려요. 이 아이는 프리드만, 빨간 프리드만 볼록볼록 올록올록 올라온 아이고요. 이 아이는 철화 모양의 프리드가 섞여 있는 재미있는 모습이랍니다. 이 아이가 고사석화 보카사나랍니다. 재밌죠? 이 보카사나는 꽤 귀한 편이에요. 그죠? 고사석화에 귀한 대접을 아직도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아이죠. 이 아이가 고사석화 보카사나랍니다. 뭐 다 생김새가 다 틀리죠. 그래서 보카사나 철화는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그죠? 고사석화 철화는 뭐 나름 나만의 멋스러움이 있어서 뭐 같은 게 하나도 없죠. 이 아이 고사 선인장의 모습이 살짝 남아있죠. 가시가 보인답니다. 이 아이는 선인장이랍니다. 고사 선인장이 원래는 고사 선인장의 철화랍니다. 이 아이가 고사석화랍니다. 이렇게 빨간 프리드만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철화 형식을 띠는 부채 모양의 철화 형식을 띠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빨간 프리드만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철화 형식을 띠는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철화랑 프리드가 반반씩 섞여 있는 모습이 훨씬 예쁘답니다. 요즘 더운 여름을 지나고 요즘 한참 뭐 성장하려고 용 쓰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요 아이는 철화 형식의 남성미를 자랑하는 보카사나이고요. 이 아이는 프리드만 볼록볼록 올라온 프리드만 있어서 화사함이 돋보이는 여성스러움이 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프리드하고 철화 형식을 조화롭게 간직한 아이랍니다. 이렇게 뭐 종류마다 다 틀려요. 그죠? 생김새마다 다 틀리고, 이 아이는 뭐 우람함도 있고요, 멋스러움도 있고, 이 아이는 프리드랑 철화의 아기자기한 모습을 곁들인 보카사나랍니다. 이 아이는 고사석화 보카사나랍니다. 늘 행복 가득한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